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
David Beckham of South Korea is joining Major League Soccer right here in the U.S.
그런데 그는 호텔 뒷문이 아닌 정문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Heung-min
15년 경력의 베테랑 경호원도 처음 본 광경이었죠. 오늘은 LA를 뜨겁게 달군 손흥민의 진짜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를 거점으로 활동하는 스포츠 칼럼니스트 마크 데이비스입니다. 지난 10년간 MLS를 취재하면서 수많은 스타들의 입단을 봤지만 2025년 8월 6일의 그 순간만큼 뜨거운 환영은 처음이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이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어요. 새벽부터 한인 교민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적힌 유니폼을 입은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공항 보안팀은 비상체제로 전환했고 수백 명의 인파가 도착 게이트를 둘러쌌죠. 그런데 정작 본인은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K21편에서 내린 손흥민은 언론이 붙인 한국의 엘비스라는 거창한 별명과는 달리 수수한 검은색 후드티에 편안한 청바지 차림이었어요. 대형 스타들이 흔히 보여주는 화려한 등장이 아니었습니다. 공항 밖에선 300명이 넘는 팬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플래시가 터지고 환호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손을 흔들며 팬들과 눈을 맞췄습니다. 어떤 팬이 LA에서 보자고 외치자 그는 미소 지으며 누가 LA가요? 라고 농담을 던졌죠. 바로 그날 저녁 BMO 스타디움에서 리그스컵 경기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장거리 비행 직후인데도 경기장을 찾았어요. 전광판에 웰컴 손흥민이라는 문구가 떴고 28,000 관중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취재석에서 지켜봤어요. 손흥민은 VIP석에 앉아서도 계속 경기에 집중했고 팀 동료들의 플레이 하나하나를 메모하듯 바라봤습니다. 옆에 앉은 LAFC 존 소링턴 대표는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죠. 경기 후 짧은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좋은 축구를 보여드리고 여기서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 겸손하지만 확고한 목표였어요. 다음 날 아침 LAFC는 공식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캐런 베스 LA 시장까지 참석한 성대한 자리였죠. 손흥민은 7번 유니폼을 받아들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순간 LA의 태양이 완전히 떠올랐다는 걸 모두가 느꼈습니다. 이적료는 372억 원으로 MLS 역대 최고 기록이었고 연봉도 부스케츠를 넘어 리그 톱3에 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돈보다 새로운 도전과 팀 우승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어요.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LA에 정말 특별한 선수가 왔다고요. 공항에서의 뜨거운 환영 후 손흥민은 팀이 준비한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저는 취재진으로서 그의 뒤를 따라 호텔로 향했죠. 보통 이런 대형 스타들은 호텔 뒷문이나 지하 주차장을 이용합니다. 미디어와 팬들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서죠. LAFC의 수석 보안 책임자 폴 맥그레거도 당연히 그렇게 준비했어요. 그는 15년 경력의 베테랑 경호원으로 데이비드 베컴부터 시작해 수많은 스타들을 담당했던 인물입니다.
호텔 앞에는 이미 50명 넘는 팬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을 보기 위해 몇 시간씩 기다린 사람들이었죠. 차량이 멈추자 폴은 즉시 뒷문 쪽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조용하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고개를 저었어요. 차창 밖을 바라보며 정문 쪽 팬들을 한참 쳐다보더니 폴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팬들이 와줬는데 그냥 지나칠 수는 없죠. 정문으로 갈게요. 폴은 당황했습니다. 보안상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설명했지만 손흥민은 괜찮다며 웃었어요. 대신 한 가지 제안을 했죠. 동료들이랑 같이 들어가면 안 될까요? 혼자가 아니라 팀이랑 함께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폴의 표정이 달라진 건요. 15년간 수많은 스타를 봤지만 팬들을 먼저 생각하고 동료들과 함께 움직이고 싶다는 선수는 처음이었다고 나중에 그가 직접 말했어요. 결국 손흥민은 동료 선수 4-5명과 함께 정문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팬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그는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손을 흔들었어요. 사인을 요청하는 팬들에게도 기꺼이 응했죠. 15분 정도 걸렸을까요? 그 시간 동안 폴은 긴장한 채 주변을 경계했지만 정작 손흥민은 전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한 어린 팬이 떨리는 목소리로 한국어로 인사하자 그는 무릎을 굽혀 눈높이를 맞추고 대화를 나눴어요. 호텔 로비에 들어선 후 폴은 처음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동료 보안팀원에게 이렇게 말했죠. 이 친구 보통이 아닌데? 스타라기보다는 그냥 좋은 사람 같아. 그날 저녁 팀 미팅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가장 먼저 도착해서 동료들을 기다렸어요. 먼저 온 선수들과 악수하고 간단한 농담도 주고받았죠. 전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폴은 그 모습을 문 밖에서 지켜봤어요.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통 이런 빅네임들은 특별 대우를 당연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저 친구는 다르네요. 자기가 특별하다는 걸 까먹은 것 같아요. LAFC의 수석 보안 책임자로 15년을 일하면서 정말 많은 선수들을 봤습니다. 데이비드 베컴, 가레스 베일, 카를로스 벨라. 그리고 최근엔 리오넬 메시도 몇 번 마주쳤죠. 모두 대단한 선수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어요. 첫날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보통 이런 슈퍼스타들은 자기만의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전용 라커룸, 전용 차량, 따로 준비된 식사. 당연한 거죠. 그 정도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요. 저도 그렇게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계속 동료들과 함께 있으려고 했습니다. 팀 버스를 타고 팀 식당에서 밥을 먹고 심지어 라커룸도 다른 선수들 옆자리를 고집했어요. 어느 날 제가 물었습니다. 조금 더 편한 공간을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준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손흥민은 고개를 저으며 웃었어요. 괜찮아요. 저는 팀의 일부니까요. 같이 있는 게 좋아요. 미디어데이가 있었습니다. 보통 스타 선수들은 몇 개 안 되는 인터뷰만 선별해서 받아요. 피곤하니까요. 이해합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모든 매체와 인터뷰를 했어요. 작은 지역 신문부터 큰 방송사까지 하나도 빠짐없이요. 6시간이 걸렸습니다. 중간에 물 한 모금 마시고 또 웃으며 다음 인터뷰를 시작했죠. 마지막 기자가 끝날 때쯤엔 제가 더 지쳐 있었어요. 훈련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항상 가장 먼저 도착하고 가장 늦게 떠났어요. GPS tracker 데이터를 보니까 주행거리가 팀 내 최고였습니다. 33살 나이에도 20대 선수들보다 더 많이 뛰더라고요. 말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행동으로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시작했죠. 훈련 시작 30분 전에 오는 선수들이 늘어났고 추가 훈련을 하겠다는 선수도 생겼어요. 어느 날 젊은 선수 하나가 제게 물었습니다. 폴, 손 형이랑 뛰면 나도 모르게 더 빨리 뛰게 돼요. 이게 뭐죠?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그게 진짜 리더야. 가장 놀라웠던 건 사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주중 일정이 끝난 저녁, 보통 스타들은 자기 방으로 들어가요. 당연히 쉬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손흥민은 항상 호텔 라운지에 내려왔어요. 동료들이랑 커피 마시고 농담하고 때로는 조용히 책을 읽었습니다. 지나가는 스태프들에게도 먼저 인사했어요. 청소하시는 분들한테도요. 한 번은 제가 야간 근무 중이었는데 손흥민이 라운지에서 커피를 2잔 들고 왔어요. 하나는 제 거였습니다. 폴, 밤새 일하시니까 힘드시죠? 같이 마셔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구나. 카메라 앞에서만 착한 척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런 사람이구나. 15년간 수많은 스타를 봤지만 손흥민 같은 사람은 처음이었습니다. 스타가 아니라 그냥 좋은 사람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저 평범한 스포츠 기자였습니다. 10년 동안 MLS를 취재했지만 큰 특종을 터뜨린 적도 없고 유명한 칼럼니스트도 아니었어요. 미디어데이 날 저는 항상 그랬듯이 구석 자리에서 다른 기자들의 인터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큰 매체 기자들이 먼저 질문하고 저는 남은 시간에 몇 가지만 물어보면 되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폴이 제 팔을 붙잡았어요. 마크, 잠깐 이리 와봐. 저는 당황했습니다. 폴이랑은 인사만 하는 사이였거든요. 뭔가 문제가 생긴 건가 싶었죠. 그가 저를 식당 구석으로 데려갔습니다. 거기엔 손흥민이 샌드위치를 먹으며 앉아 있었어요. 폴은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얘 좀 알아둬. 나름 LAFC에서 큰 인물이었어. 10년 전엔 말이야. 손흥민은 고개를 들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빛이었어요. 그리고 웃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정말요? 뭐 하시는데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173골을 넣은 전설이, 득점왕 출신이, 유로파리그 우승 주장이 저한테 뭐 하냐고 물어보다니요? 저는 그냥 작은 매체 기자입니다. MLS 취재하고 있어요. 손흥민은 의자를 당기며 앉으라고 했어요. 작은 매체요? 그래도 기자면 멋진 일 하시는 거잖아요. 어떤 걸 주로 쓰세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주로 선수들의 적응기나 뒷이야기 같은 걸 쓰고 있습니다. 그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그거 재밌겠는데요. 저도 그런 이야기 좋아해요. 폴이 옆에서 끼어들었습니다. 얘 사실 LA에서 좀 유명해. 코썸이라고 옛날 영화 전문 상영관 있잖아. 거기서 일했거든. 사실 저는 15년 전 대학 시절에 코썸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지금은 스포츠 기자지만 그때 추억이 정말 좋았죠? 손흥민의 표이 확 밝아졌습니다. 진짜요? 저 영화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옛날 영화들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 매트릭스요. 진짜 몇 번을 봤는지 몰라요. 큰 스크린으로 다시 보고 싶은데. 그 순간 제가 말했습니다. 저희 친구가 아직 거기서 일해요. 특별 상영 있을 때 초대해드릴까요? 손흥민은 진심으로 기뻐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진짜요? 초대해주시면 꼭 갈게요. 정말 가고 싶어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게 달라진 건요. 그는 더 이상 세계적인 축구 스타가 아니었어요. 그냥 영화 보고 싶어하는 33살 남자였습니다. 우리는 30분 넘게 이야기했어요. 영화 얘기, LA 얘기, 토트넘에서의 추억 얘기까지요. 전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랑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폴은 옆에서 흐뭇하게 웃으며 지켜봤습니다. 나중에 그가 제게 말했죠. 봤지? 내가 왜 이 친구가 특별하다고 했는지. 나이도, 지위도, 유명세도 신경 안 써. 그냥 사람을 사람으로 대해. 그날 이후 저는 손흥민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취재 대상이 아니라 그냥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 대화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은 진짜 영화광이었어요. 특히 액션 영화와 SF 영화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매트릭스는 정말 특별해요. 처음 봤을 때가 고등학생 때였는데 완전히 빠져들었거든요. 그 총알 피하는 장면 아시죠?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그 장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손흥민은 샌드위치를 한 입 베어 물고는 계속 말했어요. 그때부터 몇 번을 다시 봤는지 몰라요. 비행기에서도 보고 호텔에서도 보고. 근데 큰 스크린으로는 한참 못 봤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코썸에서 가끔 특별 상영하거든요. 클래식 영화들을. 매트릭스도 종종 상영해요. 제 친구한테 연락해 볼게요. 그는 눈을 크게 뜨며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진짜요? 정말 초대해 주시면 꼭 갈게요. 언제든 연락 주세요. 스케줄 맞춰볼게요. 그 열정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방금 전까지 수백만 팬들 앞에서 인터뷰하던 슈퍼스타가 지금은 영화 한 편 보겠다고 눈을 반짝이고 있었으니까요. 폴이 옆에서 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얘 진짜 영화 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 비행기에서도 계속 영화 보더라고. 손흥민은 쑥스럽게 웃었어요. 뭐, 취미잖아요. 축구만 하면 지루하니까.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평범한 삶을 그리워하는구나. 조용히 영화관 가서 팝콘 먹으며 영화 보는 그런 일상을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런던에서는 자주 영화 보러 가셨어요? 손흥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가끔요. 근데 사람들이 많으면 불편해 하실까봐. 주로 새벽 시간이나 평일 낮에 갔어요. 조용할 때요. 그 말에 가슴이 찡했습니다. 유명하다는 게 이런 거구나. 영화 한 편 보는 것도 자유롭지 못한 거구나. 제가 말했습니다. 코썸은 작은 극장이에요. 사람들도 많지 않고 영화 좋아하는 분들만 오시거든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손흥민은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정말요? 그럼 더 기대되는데요. 친구분한테 꼭 연락해주세요. 우리는 그 후로도 계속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가 좋아하는 다른 영화들, LA에서 가보고 싶은 곳들, 한국 음식 얘기까지요. 어느 순간 그가 물었습니다. 마크 씨는 왜 스포츠 기자가 되셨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사실 영화 쪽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글 쓰는 다른 일을 찾다가 스포츠 기자가 됐죠. 손흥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래도 글 쓰는 일은 계속하시잖아요. 멋진 것 같은데요. 저는 글을 잘 못 써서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글 못 쓴다고 고민하다니요. 저는 말했습니다. 손흥민 씨는 발로 쓰시잖아요. 그것도 글이에요. 그는 크게 웃었습니다. 하하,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구나. 발로 쓰는 글. 폴이 시계를 보며 말했습니다. 소니, 슬슬 다음 스케줄 가야 돼. 손흥민은 아쉬운 표정으로 일어났어요. 그리고 제게 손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좋았어요. 영화 상영 연락 기다릴게요. 꼭 연락 주세요. 제가 약속했습니다. 꼭 연락드릴게요. 그는 웃으며 떠났습니다. 하지만 몇 걸음 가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아, 그리고요. 마크 씨 기사 나중에 꼭 보내주세요. 읽어보고 싶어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세계적인 스타가 제 작은 기사를 읽어보고 싶다니요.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구나. 카메라 앞에서만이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 진심을 다하는구나. 다음 날 아침, 저는 LAFC 훈련장 취재 허가를 받았습니다. 손흥민의 첫 정식 훈련을 보기 위해서였죠. 훈련 시작 시간은 오전 10시였어요. 그런데 9시 30분에 도착했을 때 이미 한 명이 와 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었어요. 그는 혼자 조깅을 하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요. 땀이 이미 이마에 맺혀 있었어요. 코치 한 명이 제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8시 30분부터 혼자 와서 준비하더라고요. 말도 안 하고 그냥 알아서요. 10시가 되자 다른 선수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모두에게 먼저 인사했어요. 악수하고 이름 물어보고 간단히 대화하며요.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기본 패스 연습부터였죠. 단순한 훈련이었지만 손흥민의 집중력은 달랐어요. 모든 패스의 정확도를 맞추려고 했고 실수하면 스스로에게 짜증을 냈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젊은 선수가 말했어요. 형, 그냥 연습인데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손흥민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연습을 대충 하면 경기도 대충 하게 돼요. 습관이거든요. 그 말 한마디가 훈련장 분위기를 바꿨어요. 다들 좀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니게임 시간이 왔습니다. 손흥민은 레드팀에 배정됐어요. 시작하자마자 그의 움직임이 눈에 띄었습니다. 계속 움직였어요. 공이 없을 때도 패스를 받을 수 없는 위치에서도 끊임없이 달렸습니다. 수비수들을 끌고 다니며 공간을 만들었죠. 그리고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왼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고 손흥민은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파고들었어요. 오른발 슛, 골대 왼쪽 구석으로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훈련장이 환호성으로 가득 찼어요. 동료들이 달려와 축하했지만 손흥민은 담담했습니다. 그냥 다시 중앙으로 뛰어가며 엄지를 들어 보였죠. 코치가 GPS 데이터를 확인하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제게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봐요. 30분 만에 4km를 뛰었어요. 평균 속도도 팀 내 최고고요. 33살 맞아요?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정말이었어요. 휴식 시간에 젊은 선수들이 손흥민에게 물었습니다. 형은 어떻게 그렇게 계속 뛸 수 있어요? 손흥민은 물을 마시며 대답했어요. 습관이에요. 프리미어리그에서 10년 뛰다 보니까 안 뛰면 오히려 이상해요. 한 선수가 또 물었습니다. 힘들지 않아요? 손흥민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힘들죠. 근데 이게 제 일이잖아요. 팬들이 돈 내고 와서 보는데 대충 뛸 수는 없죠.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무도 반박할 수 없는 프로의식이었습니다.
오후 훈련이 끝났습니다. 대부분 선수들은 샤워하러 갔지만 손흥민은 남았어요. 추가로 슈팅 연습을 하겠다며요. 젊은 선수 둘이 그 모습을 보고 다시 나왔습니다. 저희도 같이 할게요. 손흥민은 환하게 웃었어요. 좋죠? 같이 해요. 1시간 동안 3명은 슈팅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손흥민은 젊은 선수들에게 팁을 주기도 했어요. 발목 각도, 몸의 중심, 타이밍까지요. 코치가 제게 말했습니다. 저 친구 말없이 가르치네요. 리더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손흥민은 말로 하지 않았어요. 그냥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른 선수들이 따라왔죠. 훈련이 완전히 끝나고 손흥민이 떠날 때 이미 오후 6시였습니다. 아침 8시 30분부터 저녁 6시까지 거의 10시간을 훈련장에서 보낸 거예요. 제가 물었습니다. 매일 이렇게 하세요? 손흥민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직 팀에 적응 중이라서요. 조금 더 열심히 해야죠. 그 겸손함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대단한데 자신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구나. 훈련 취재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폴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주차장에서 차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폴, 오늘 훈련 봤어요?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봤죠? 저 친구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싶어요. 저렇게 뛰면 몸이 남아나질 않을 텐데. 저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폴은 손흥민이랑 많이 가까워진 것 같던데 실제로는 어때요? 폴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냥 형 같아요. 형이요? 네. 제가 나이가 더 많은데도요. 20년 넘게 경호 일했지만 이렇게 편한 클라이언트는 처음이에요. 폴은 커피 한 잔을 건네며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보통 이런 슈퍼스타들은 거리감이 있어요. 당연하죠. 저는 일하는 사람이고 그들은 보호받는 사람이니까요. 근데 손흥민은 달라요. 아침에 만나면 먼저 인사하고 제 컨디션도 물어봐요. 어제 잘 주무셨어요? 피곤하지 않으세요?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이게 업무상 예의인가 싶었죠. 근데 매일 그러니까 진심이더라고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제가 야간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손흥민이 호텔 라운지에 내려왔습니다. 11시가 넘은 시간이었죠. 폴, 아직도 일하세요? 힘드시겠다. 괜찮습니다. 제 일이니까요. 그랬더니 주방에서 뭔가 가져오더니 제 앞에 놓았어요. 따뜻한 차였습니다. 밤에는 커피보다 차가 좋아요. 몸에도 편하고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경호 대상이 저를 챙기다니요. 그래서 물었어요. 손 선수, 이러실 필요 없어요. 제가 보호하는 게 일인데요. 손흥민은 웃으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저도 사람인데 감사한 건 표현해야죠. 폴이 있어서 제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 그날 밤 우리는 1시간 넘게 이야기했어요. 그의 영국 생활, 제 경호 일 얘기, LA의 밤 풍경까지요. 중간에 제가 물었습니다. 손 선수는 왜 이렇게 사람들한테 잘해주세요? 손흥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다들 열심히 사시잖아요. 저도 축구하며 살고 폴은 경호하며 살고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로 사람을 지위나 유명세로 보지 않는구나. 주중 어느 날이었어요. 훈련 일정이 끝나고 저는 집에 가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다가왔어요. 폴, 오늘 저녁에 시간 있으세요? 무슨 일이세요? 팀 몇 명이랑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 같이 가시죠? 저는 당황했습니다. 저는 일하는 사람인데요. 손흥민은 고개를 저었어요. 일 끝났잖아요. 그냥 친구들끼리 밥 먹는 건데 폴도 와요. 결국 저는 따라갔습니다. 한인타운의 작은 식당이었어요. 선수 5명과 저, 그리고 손흥민까지 7명이 앉았죠. 놀라웠던 건 손흥민이 저를 완전히 동료처럼 대했다는 거예요. 소개할 때도 저희 경호팀장 폴이에요가 아니라 제 친구 폴이에요라고 했습니다. 밥을 먹으며 다들 농담하고 웃었어요. 손흥민은 가장 많이 웃었습니다. 그리고 계산은 당연히 자기가 했죠. 나가는 길에 제가 말했습니다. 손 선수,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손흥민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감사는요? 같이 있으니까 좋잖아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며 생각했습니다. 20년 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손흥민 같은 사람은 처음이다. 유명하고 돈도 많고 능력도 뛰어난데 교만하지 않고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 정말 드물다. 다음 날 아침 다시 만났을 때 손흥민이 말했습니다. 폴, 어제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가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네, 언제든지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 그를 클라이언트로 보지 않는다는 걸요. 정말로 친구처럼, 아니 형처럼 느껴진다는 걸요. 벌써 3개월이 지났습니다. 손흥민이 LAFC에 온 지 말이에요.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첫 MLS 데뷔전에서 환상적인 프리킥 골을 넣었고 그 골은 올해의 골로 선정됐어요. 10경기에서 9골 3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이 됐죠. 하지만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그런 화려한 기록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보여준 작은 순간들이에요. 일주일 전 일입니다. 제가 약속했던 코썸 영화관 특별 상영이 있었어요. 매트릭스 리마스터링 버전이었죠. 저는 손흥민에게 연락했습니다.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되세요? 매트릭스 상영해요. 그는 즉시 답장을 보냈어요. 진짜요? 꼭 갈게요. 몇 시죠? 토요일 저녁 8시 코썸 앞에서 만났습니다. 손흥민은 모자를 깊이 눌러 쓰고 왔지만 몇몇 사람들이 알아봤어요. 하지만 그는 당황하지 않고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극장 안으로 들어가니 제 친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이슨, 손흥민 선수예요. 제이슨은 떨리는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만나서 영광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손흥민은 웃으며 악수했어요. 아니에요. 초대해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정말 오고 싶었어요. 영화가 시작됐습니다. 극장은 작았지만 스크린은 훌륭했어요. 손흥민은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유명한 총알 피하는 장면에서는 제 팔을 치며 속삭였어요. 저거 봐요. 진짜 멋있죠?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그는 세계적인 축구 스타가 아니었어요. 그냥 영화를 좋아하는 평범한 30대 남자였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손흥민은 진심으로 만족한 표정이었어요. 정말 좋았어요. 큰 스크린으로 보니까 완전 다르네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제이슨이 말했습니다. 언제든 환영이에요. 다음에는 다른 영화도 보시죠. 손흥민은 진심으로 기뻐했어요. 그리고 제게 말했습니다. 마크, 정말 고마워요. 이런 시간이 필요했어요. 축구만 하다 보면 가끔 숨 쉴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도 힘든 순간이 있구나. 항상 웃고 항상 긍정적이지만 그래도 사람이니까 지칠 때도 있구나. 폴도 비슷한 말을 했었어요. 며칠 전 저와 대화하면서요. 있잖아요, 마크. 저는 손흥민을 지키는 게 아니라 같이 걷는 느낌이에요. 그게 이 친구예요. 정확한 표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 스타가 아니라 함께 걷는 동료 같은 사람이었어요. 지난주 훈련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젊은 신인 선수가 실수를 연발했어요. 코치가 화를 냈고 그 선수는 풀이 죽어 있었죠. 훈련이 끝나고 손흥민이 그 선수에게 다가갔습니다. 저는 멀리서 지켜봤어요. 손흥민은 그 선수의 어깨를 두드리며 뭔가 말했습니다. 그 선수는 고개를 들고 손흥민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함께 웃었습니다. 나중에 그 선수가 제게 말했어요. 손 형이 그러는데 자기도 처음엔 실수 엄청 많이 했대요. 근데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잘하게 된다고요. 그게 손흥민이었습니다. 말로만 위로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공감하고 격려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아침 저는 이 스토리를 마무리하기 위해 원고를 쓰고 있습니다. 처음 손흥민을 봤던 그날부터 지금까지 3개월의 시간이 담긴 글이에요. 창밖을 보니 LA의 햇살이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꼭 손흥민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따뜻하고 밝고 모두를 비추는 빛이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지만 그는 그 자리를 경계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팬들과 눈을 맞추고 스태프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동료들을 먼저 챙기는 사람이었어요. 폴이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계속 기억에 남습니다. 그를 지키는 게 아니라 같이 걷는 느낌이에요. 그게 손흥민이에요. 짧은 만남이었지만 저는 그를 절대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위대한 선수이기 이전에 따뜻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도 손흥민은 훈련장에서 땀을 흘리고 있을 겁니다. 누구보다 먼저 도착해서 누구보다 늦게 떠나면서요. 그리고 내일도 모레도 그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스타가 아니라 사람으로, 모두와 함께 걷는 사람으로요. 그게 제가 본 손흥민입니다. LA의 태양이자 우리 모두의 친구였던 사람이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LA의 태양처럼 모두를 밝게 비추는 그의 모습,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감동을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